말씀의실재 시월 일일 화요일. 의의 세 가지 핵심 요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본성에 대한 여러 설명 가운데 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완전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틀리실 수 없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는 척도이시며 의로움의 기준이십니다. 모든 일과 상황 가운데 그분은 완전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옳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두 번째로, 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도록 인간의 영에 부어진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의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영에 의를 주셨을 때 그 사람은 자신의 심령에 즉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가지게 되고 무엇이 옳은지 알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의는 바르게 설 수 있는 능력을 주거나 만듭니다. 바르게 설 수 있는 능력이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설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임재 안에 서서 그 어떠한 두려움, 열등감, 정죄감 없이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전까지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누군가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정죄감이나 열등감을 느낀다면 어떡하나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당신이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을 느낀다고 해서 당신이 유죄이거나 정죄받거나 열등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신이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에 압도된다고 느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십시오. 오래 지나지 않아 말씀이 감각의 잘못된 감정들을 제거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화제입니다. 말씀은 당신의 믿음과 확신을 세워줍니다. 또한 말씀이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고 말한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감정보다 위대합니다. 말씀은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진리를 전해줍니다. 그 지식은 모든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을 파괴하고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에 대한 확신을 고취시킵니다. 할렐루야. 기도. 주님, 의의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내 안에서 의를 만들어내고 두려움, 정죄감, 열등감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능력을 주는 하나님의 본성을 내 안에 가지고 있음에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성령님에 대한 확신을 주고 나의 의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것을 알므로 말미암아 내가 담대함과 확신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실재 시월 일일 화요일. 의의 세 가지 핵심 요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본성에 대한 여러 설명 가운데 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완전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틀리실 수 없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는 척도이시며 의로움의 기준이십니다. 모든 일과 상황 가운데 그분은 완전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옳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두 번째로, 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도록 인간의 영에 부어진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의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영에 의를 주셨을 때 그 사람은 자신의 심령에 즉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가지게 되고 무엇이 옳은지 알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의는 바르게 설 수 있는 능력을 주거나 만듭니다. 바르게 설 수 있는 능력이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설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임재 안에 서서 그 어떠한 두려움, 열등감, 정죄감 없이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전까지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누군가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정죄감이나 열등감을 느낀다면 어떡하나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당신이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을 느낀다고 해서 당신이 유죄이거나 정죄받거나 열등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신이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에 압도된다고 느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십시오. 오래 지나지 않아 말씀이 감각의 잘못된 감정들을 제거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화제입니다. 말씀은 당신의 믿음과 확신을 세워줍니다.
또한 말씀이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고 말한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감정보다 위대합니다. 말씀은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진리를 전해줍니다. 그 지식은 모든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을 파괴하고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에 대한 확신을 고취시킵니다. 할렐루야. 기도. 주님, 의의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내 안에서 의를 만들어내고 두려움, 정죄감, 열등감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능력을 주는 하나님의 본성을 내 안에 가지고 있음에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성령님에 대한 확신을 주고 나의 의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것을 알므로 말미암아 내가 담대함과 확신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실재 시월 일일 화요일. 의의 세 가지 핵심 요소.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의 본성에 대한 여러 설명 가운데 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완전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틀리실 수 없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는 척도이시며 의로움의 기준이십니다. 모든 일과 상황 가운데 그분은 완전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옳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두 번째로, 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도록 인간의 영에 부어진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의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영에 의를 주셨을 때 그 사람은 자신의 심령에 즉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가지게 되고 무엇이 옳은지 알게 됩니다. 세 번째로, 의는 바르게 설 수 있는 능력을 주거나 만듭니다. 바르게 설 수 있는 능력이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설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임재 안에 서서 그 어떠한 두려움, 열등감, 정죄감 없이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전까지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누군가 제가 하나님 앞에서 정죄감이나 열등감을 느낀다면 어떡하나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당신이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을 느낀다고 해서 당신이 유죄이거나 정죄받거나 열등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신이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에 압도된다고 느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십시오. 오래 지나지 않아 말씀이 감각의 잘못된 감정들을 제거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화제입니다. 말씀은 당신의 믿음과 확신을 세워줍니다. 또한 말씀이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고 말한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감정보다 위대합니다. 말씀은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진리를 전해줍니다. 그 지식은 모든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을 파괴하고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에 대한 확신을 고취시킵니다. 할렐루야.
기도. 주님, 의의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내 안에서 의를 만들어내고 두려움, 정죄감, 열등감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능력을 주는 하나님의 본성을 내 안에 가지고 있음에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성령님에 대한 확신을 주고 나의 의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것을 알므로 말미암아 내가 담대함과 확신 가운데 행할 수 있게 합니다. 할렐루야.